Aim Higher and Higher 스토리 요약입니다. 현재 비베스는 뉴욕에 있습니다. 소닉 노츠라는 스테이지를 보기 위해서죠. 뉴욕주 도로를 걸으며 저번에 월드 링크 이야기도 하고 코하네가 연습했던 부분을 이야기하며 살짝 불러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이 근방에서는 유명한 팀이 듣게 되죠. 그들은 코하네에게 노래를 제안합니다. 코하네는 지나가면서 두 사람의 실력을 봤기에 호기심으로 인해 수락을 하게 됩니다. 덕분에 뉴욕에서 이런 인연이 생기게 되었죠. 작은 길거리 공연을 마치고 걸어가던 중 누군가와 부딪히며 자연스럽게 소매치기를 당합니다. 뒤늦게 상황을 파악하고 쫓아갔을 땐 누군가가 이미 소매치기범을 잡고 있었죠. 리킨들 더 플레임 이벤트에서 만났던 그 쌍둥이였습니다. 그들 역시 소닉 노츠 스테이지를 보러 온 것. 그들은 같이 이곳저곳을 다닌 뒤 스테이지를 보러 가게 됩니다. 그 무대에는 다양한 뮤지션들이 있었고 스스로를 레이븐이라고 부르는 익숙한 얼굴도 보였죠. 사실상 그들의 스승인 켄과 그의 동료 타이가, 다른 이들도 굉장했지만 이 둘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뼈저리게 느끼게 되는 세계의 벽, 그들이 나아가야 할 목적지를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었죠. 스테이지 뒤편에서 켄과 타이가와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들은 세상에 열정적인 스테이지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곳을 다닐 계획이었죠. 그중 하나가 라스팅 에코 패스입니다. 그곳은 정말 말 그대로 별들의 모임, 어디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정점의 스테이지입니다. 비베스 역시 그곳을 목표로 하고 싶지만 당장은 너무나도 큰 벽이었죠. 하지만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러시 비츠라는 토너먼트 대회에서 우승하면 라스팅 에코 패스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게 되죠. 그들은 새로운 목표를 다짐하고 나아가려고 하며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어째 벽을 넘을 때마다 새로운 벽이 생기는 느낌입니다. 이번이 진짜 최종 보스의 느낌이 나는데 언젠간 세계 최고가 되어 세상을 누빌 날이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